흑염소즙 부작용. 흑염소는 생명력이 강하고 면역력이 뛰어난 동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토종 흑염소를 정력 강화, 활력 증진 등의 효능으로 예로부터 약재로 사용해왔습니다. 흑염소는 고대부터 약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왕실에서도 즐겼으며 검은 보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흑염소의 뛰어난 효능을 소개하고 우려하는 흑염소즙 부작용 없는 흑염소진액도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러한 효능 때문에 조선시대 가장 장수한 왕 중 한 명인 숙종의 보양식으로도 유명합니다. 동의보감에는 피로와 허약함을 해소하고 몸의 원기를 북돋아주는 약초로 기술되어 있는데요. 또한 세종실록에는 흑염소가 보양식으로 기록되어 남녀노소에게 적합한 육류로 소개되었다. 흑염소는 단백질, 철분, 칼슘, 비타민 등의 영양소가 함유된 영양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 조직, 효소 등의 주요 구성 요소이며 철분은 적혈구 형성에 필요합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의 형성과 유지에 중요하며 비타민은 우리 몸의 기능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화학물질입니다. 흑염소는 영양분이 풍부하여 영양 섭취에 도움을 주며 체력과 면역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흑염소에서 발견되는 폴리페놀 및 카테킨과 같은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유라디칼은 산화를 일으키고 세포 손상, 노화 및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유라디칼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이러한 능력을 항산화 활성이라고 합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흑염소 폴리페놀은 비타민씨, 이와 같은 항산화제보다 훨씬 강력하며 특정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생리주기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흑염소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비타민 비십이, 철분 등 영양소의 과잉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성분으로 인한 소화기 질환, 알레르기 등 흑염소즙 부작용 예방하기 위해 친환경 원료로 깨끗하게 만든 흑염소진액을 소개합니다. 대부분 물과 한약재를 넣고 센 불로 끓이는데 강복자식품은 백 퍼센트 국산 흑염소와 토마토, 파파야, 흑마늘, 양배추, 브로콜리, 오미자를 사용하고 약한 불로 저온 추출합니다. 칠십이 시간 숙성으로 부작용 없이 풍부한 영양분을 담아냈습니다. 한약재를 사용하는 기존 방식은 간의 수치를 높여 설사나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강복자식품에서는 제작 과정에서 한약재를 첨가하지 않습니다. 어떤 한약재도 첨가하지 않고 물이나 정제수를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야채와 과일을 매우 낮은 온도에서 정성스럽게 끓여서 고온으로 인해 영양분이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또한 흑염소 특유의 냄새가 없고 맛이 깔끔하여 남녀노소가 마시기에 적합합니다.
물 한 방울 넣지 않고도 아주 걸쭉한 진액이 우수한 품질로 생산됩니다. 지리산 자연방목 흑염소는 수의사의 엄격한 검사를 거쳐 혈기왕성한 것만으로 만드니 기력이 저하되는 어르신과 갱년기를 맞은 중년 여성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흑염소즙 부작용 상담 및 자세한 내용은 건강이재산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